안녕하세요. Kor찬바람입니다. 평소에 아, 한문철 TV 자주 보고 LIVE도 자주 챙겨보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을 자주 봐서 훈련이 되었나 봅니다. 어, 작업 현장으로 가면서 업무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대형 트럭들이 줄줄이 서 있는 좁은 길을 가게 됐습니다. 아, 이런 데서 갑자기 차가 나오면 어떡하지? 서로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른쪽에 트럭 뒤로 차가 나오는 게 보였어요. 예. 음, 그래서, 아, 제 직원이, 지, 네, 아, 그 옆에 조수석에 타고 계셨군요. 운전자가 보지 못, 야, 야, 저기 차, 차, 차! 얘기해 주셨군요. 예. 아, 그래서, 그러니까, 운전자랑 대화하는데, 어, 내가 저, 저, 저 차고 모르고 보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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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예, 그 차를, 그래서, 아, 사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차는 차 나와. 예. 볼까요? 음, 항상 이럴 때, 네, 주변을 넓게 살피는 그런 버릇이, 에, 한문철 티비를 보면 생겼습니다.
아, 했던 데다 뭐 센터 설치해.
네, 지금 운영 안 하고 있는 한참 됐다는 거기가요, 선생님. 거기다가 한 병씩 비워가지고.
어쨌든 김은희 보고 가서 한번 일단 설치해보고. 아니, 뭐 뭐가 있는 거야? 단말기랑 기존에 설치한 게 있어?
네, 이 공간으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네, 주변을 살피면, 어, 저기 차 한 대 보인다.
아니, 아니라 그런 게 있는 경우에 차 나온다, 차 나와!
아!
아무 있고요.
아프다.
이거 못 봤냐, 이거 차 나오는 거?
네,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거기다가 한 병씩 비워가지고.
어쨌든 김은희 보고 가서 한번 일단 설치해보고. 아니, 뭐 뭐가 있는 거야? 단말기랑 기존에 설치한 게 있어?
이럴 때 조심해서 혹시, 저, 저 보셨어요?
아니야, 그런 게 차 나온다, 차 나와!
미리 보셨어요? 예.
아, 아무 있고요.
이거 못 봤냐, 이거 차 나오는 거?
네, 안 하고 있는 한참 됐다는
예, 못 봤어. 못 봤어요. 여기서요. 그냥 혹시에 대비해서 또 차가 나올 수 있는 곳이잖아요.
어쨌든 김은희 보고 가서 한번 일단 설치해보고.
그러니까 이분께서는 운전석에서 안 보이죠.
아니, 뭐 뭐가 있는 거야, 단말기랑?
이분께서 혹시 저런 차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오른쪽을 봐주시는 거예요. 여기! 요걸 미리 보셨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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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요걸 보시고, 예.
아니, 아니라 그런 게 있는 경우에 차 나온다, 차
예. 아.
나와!
아, 아무 있고요.
이거 못 봤냐, 이거 차 나오는 거?
예. 하하하하.
그래서 예전에는 운전, 운전한, 이제 옛날에, 예, 운전자와 조수. 아, 제가 미얀마 가서 이제 버스를 이렇게, 이, 어, 상당히 이제 깨끗한 버스를 대절해서요. 어, 미얀마의 그, 어, 김민종 회장께서 아주 깨끗한 버스를 대절하셨더라고요. 오 일 동안, 그러니까 도착하는 이십구, 삼월 일, 이, 삼, 사, 오 일 새벽까지요. 육 일 동안 그, 근데 거기에 조수가 있어요, 조수가요. 그래갖고 이 딱 그분이요. 이 딱 이 사각지대를 딱 요렇게 그 운전자 뒤에 서서 이렇게 봐주더라고요. 그 지금도 사각지대를 봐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 김민종 회장한테, 아, 나 저분들 내가 좀 이렇게 그 좀 그 수고비를 주고 싶은데 팁이죠, 팁. 아, 그 미얀마는 사회주의 국가예요. 그래서 아, 저 드라이버하고 저 이 차장, 차장이라고 하던 어, 조, 조수의 조수, 어시스트, 그 assistance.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이십 달러, 그럼 여기 십 달러 줘야 돼? 아니 똑같이 줘야 돼? 똑같이 줘야 된대요. 예, 똑같이. 예, 여기서 저기 차 들어오는 걸 보셨네요. 쫙 가면서
뭐
느낌이 차가 나올 듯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되잖아요. 요 딱 보셨어요.
아니
그리고
안에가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차 나온다, 차 나와.
차 나온다, 차 나와.
아, 아무리
예,
이거 못 봤네, 이거.
예, 못 봤네. 차 나오는 거 못 봤네, 그지? 예, 예.
차 나오는 거.
그러면 나 혼자 갈 때는 조수가 없이 혼자 갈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저럴 때는 잠깐 섰다 가야죠. 차가 나올 수 있는 공간에서는. 중요한 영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